이명 증상이 발생되는 이유. 이명 증상은 귀에서 들리는 소리 또는 귀에 관련된 불편한 감각을 말합니다. 이는 여러 가지 이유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청각기관의 문제. 내이가나 중이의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명은 이의 손상, 염증, 감염, 이상 생성물, 종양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신경계의 이상. 청각신경이나 중추신경계의 이상도 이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뇌의 청각 영역에서 발생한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의 문제. 혈액순환의 문제로 인해 귀에 충분한 혈액 공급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귀에 손상이 생겨 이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혈액순환 문제는 고혈압, 혈관 질환, 혈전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소리에 노출된 경험. 고강도의 소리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경우 귀에 손상을 일으켜 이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공업 소음, 음악 공연, 군사 작전 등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와 불안. 스트레스와 불안은 신체의 다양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귀의 이상 감각과 관련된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약물 부작용. 일부 약물은 귀의 이상 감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청각과 관련된 부작용을 일으키는 약물이 있습니다. 유전적 요인. 가족력에 따라 이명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다양한 다른 원인들이 있을 수 있으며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전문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만일 이명이나 귀의 이상을 느끼는 경우 즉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